아이폰 십사 사고 카드값 절반도 못 갚았는데 아이폰 십오 출시는 반년도 안 남았네.
네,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이제 아이폰 십오 출시까지 육 개월 정도가 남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나온 아이폰 십오 소식들을 정리하면서 변화점들을 살펴보고 아이폰 십오를 기다릴 만한 변화점들이 무엇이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쉽고 간단하게 Let's get it! 변화점 첫 번째는 A Seventeen 칩 탑재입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에는 지속적인 성능 및 효율성 향상을 위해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을 기반으로 제조된 애플의 차세대 A Seventeen Bionic 칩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이번에도 아이폰 십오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에는 최신 칩셋이 아닌 A Sixteen Bionic 칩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변화점은 티타늄 프레임입니다. 애플워치 울트라와 마찬가지로 아이폰 십오 프로 모델은 스테인리스 스틸 대신 티타늄 프레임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내구성과 무게가 개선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세 번째 변화점은 둥근 테두리와 더 얇아진 베젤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이폰 십오는 애플워치 모델과 유사하게 둥근 테두리와 더 얇아진 베젤을 탑재하여 이전의 각진 디자인에서 애플워치와 가까운 디자인으로서의 변화가 기대가 됩니다. 네 번째는 드디어 드디어 탑재되는 C타입 포트입니다. 드디어 아이폰 시리즈의 C타입 포트가 탑재가 됩니다. 하지만 분석가 밍치거가 전한 소식에 따르면 아이폰 십오 프로 모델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또는 썬더볼트 쓰리 이상을 지원하는 USB-C 포트가 탑재될 예정이지만 일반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USB-C 포트가 라이트닝과 같은 유에스비 이 점 영 속도로 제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다섯 번째는 Wi-Fi 식스 이 탑재입니다. 유출된 소식에 따르면 최신 맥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와 마찬가지로 아이폰 십오 프로는 더 빠른 무선 속도를 위해 Wi-Fi 식스 이를 지원할 것으로 보이네요. 여섯 번째는 솔리드스테이트 버튼이 탑재가 됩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모델에는 솔리드스테이트 버튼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버튼은 물리적으로 움직이는 대신 아이폰 내부에 있는 두 개의 추가 탭틱 엔진에서 햅틱 피드백을 제공하여 아이폰 세븐의 홈 버튼이나 최신 맥북의 트랙패드와 유사한 사용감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며 volume up 및 다운키가 합쳐져서 새로운 느낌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일곱 번째는 RAM 용량이 증가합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모델에는 팔 기가바이트의 증가된 램이 장착될 것이라고 대만 리서치 회사인 트랜스포스가 전했습니다. 다만 일반 모델은 현재와 같이 육 기가바이트의 램을 계속 사용할 것으로 보이며 램이 늘어나면 사파리와 같은 앱이 백그라운드에서 더 많은 콘텐츠를 활성 상태로 유지하여 앱을 다시 열 때 콘텐츠를 다시 로드하지 않도록 할 수 있으며 전반적인 멀티태스킹 성능 또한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덟 번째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의 잠망경 줌 렌즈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밍치거가 전한 소식에 따르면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는 잠망경 망원 렌즈가 탑재되며 이로 인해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의 삼 배 광학 줌과 비교하여 장치의 광학 줌이 최소 여섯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전 라인업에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탑재가 됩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 프로 라인업에만 탑재됐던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일반 라인업에도 탑재되어 아이폰 십오에서는 노치를 볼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를 하면 아이폰 십오 시리즈 정말 많은 변화점들이 있습니다. 지난 아이폰 십사는 프로 라인업을 제외하면 큰 변화 없이 가격만 올랐는데요. 하지만 아이폰 십오는 많은 변화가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려 볼만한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를 기다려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데, 이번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이 판매 성적이 매우 좋지 못했기 때문에 아이폰 십오 일반 라인업에 애플이 많은 신경을 쓸 것 같습니다. 또한 C타입 포트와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일반 라인업에도 탑재가 되기 때문에 더욱더 아이폰 십사 일반 라인업보다는 아이폰 십오 일반 라인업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프로 라인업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디자인 변화가 가장 기대가 되고 전체적으로 크고 작은 변화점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소식에 따르면 미국에서부터 프로 라인업이 가격 인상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출시가 될 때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찌됐든 앱등이로서 이번 아이폰 십오 기대가 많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느 때보다 변화점들이 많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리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삼가 정말 잘 빠진 만큼 아이폰 십오 시리즈도 정말 좋은 제품으로 출시가 됐으면 좋겠네요.
다만 가격 상승은 멈춰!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저희 채널의 구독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갤럭시 버즈 투 프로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꼭 한 번씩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쉽고 간단한 아이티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 그럼 유바.